여기서... 사, 사우스 이스트로 o u n 앞에 f five, two, three, so count on our count on 우 u r count 스 n 스 u 스 count o 스 our count 풀백 스스스스 사우스 이스트 사우스 이쪽 넘어가, 쭉 넘어가, 쭉 넘어가, 쭉 넘어가. 미사이드로, 미사이드로. 사우스 잭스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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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스펜. 잭스펜 사우스 이쪽로 와, 사우스, 사우스 이쪽, 왜 사우스 이쪽, 사우스 이쪽, 사우스 이쪽로 와, 사우스 이쪽로 도 넘어와, 넘어와, 넘어와. 사우스 이쪽로, 사우스 이쪽로, 사우스로, 사우스로. 노스 초크볼 준비, 노스 초크볼 준비, 노스 초크볼 채 사우스로 와. 여기 홀드, 홀드 노스 초크바이, 후. 3 2 3 3 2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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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트로 노스 트로도스트로 노스 트로런데로모스트로런데모 노스 트로 노스 트로 노스 트로노시트로 노스 트로 노스 이트로, 노스 트로 노스 트로 노스 디트로 노스 로스 이트로, 노스 이트로, 노 이트로, 노스 이트로, 노스 트로이스트로이스트로이트스 이트로, 이스트로 이트로, 스트로 이트로, 스트로 노스 트로 노스 트로 노스 트로 노스 트로 이트로, 노스 트로 이트로, 노트트로트트로 노스 웨스트 마, 노스 웨스트 마나, 노스 웨스트 파이, 오, 쓰리, 또 노스 웨스트 노스 웨스트 도 노스 웨스트 노스 웨스트 도 사우스 마나, 사우스 물린다 우리, 노스로 와, 노스로 와, 노스로, 그럼 노스로, 노스로, 전부 다 노스로, 아무것도 하지 하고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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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수 노스로, 노스로, 노스 웨스 홀 준비하면서 스더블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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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웨스 트이4 3. 2 5 노스 노스 잡아줘. 잡5 4 잡아줘. 4 5 4 5 4 5 4 5 4 5 4 5이5 4 5 4 5 4 5 4 5 4 5대5대5 4 5대5 4 5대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5 4 이 t h 이스 p 플백, 이스 d 플백, 이 r e 이 a r e 이 k a y 오케이 r o Ethro, 스 t h r o Ethro, Ethro, Dos, Seport to me, Dos, Separ, Sulla, three, two, Dos, s n o 스 Dos, 우스 o w d o 백

y 리마 s a 이 d Dependent, d e p e n d e 디 t d e p 이 n d e n t Dependent, Dependent, You say, Pain, Same, Pain, Same, Pain, Same, Pain, You say, Hamond, Hamond, Dependent, Hamond, Dependent, South, s

인게 합식해 인게 합식게 노스에 들어와 일단 히런먼저히런먼저 노스에 들어와 노스 노스에 서히런먼저 노스에 들어 와 노스에 들어 쭉와 노스에 들어 와 노스에 들어 쭉와 노스에 들어 와노스히 들어 쭉와노스들노스로와 노스에 와 노스에 와 노스에 와 노스에 와 노스에 와 노스에 와 노스에 와노스와 노스에 스와 노스에 들스노스스와 노스에 스 노스에 들어 노스에 스와노스스 노스에 스와노스이 포, 2 2게이지2 2 2 2지2 2 2 2지2지금지금2 2지2지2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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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로2 2 2스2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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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로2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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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이2로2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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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스2 2 2 2 2 2 2지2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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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사우스 있어? 두수 두수 제발 잡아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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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드 하세요 스프레드 땅겨땅겨땅겨땅겨땅겨땅겨땅